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공부하는 김강사입니다. 열공! 자, 오늘 이 시간에는요, 입손풀기 2단계 두번째 시간이 되겠습니다. 자, 우리 1단계 기억하시죠? 1단계 천둥 번개하고 송아지 하시고 나서요, 세 번째는요, 하트를 만들자가 되겠습니다. 하트를 만들자는요, 자, 무릎 두 번, 손뼉 두 번, 하트를 만들자. 자, 순서를 이렇게 기억하시면 돼요. 같이 한번 해볼게요. 무릎 두 번, 손뼉 두 번, 무릎 두 번, 손뼉 두 번, 하트를 만들자. 한 번 더. 무릎 두 번, 손뼉 두 번, 무릎 두 번, 손뼉 두 번, 하트를 만들자. 자, 이 음악은 원음하고 약간 다르게 구성을 했어요. 근데 진행이 7곡이나 되다 보니까 너무 길면은 지루해지거든요. 그래서 커다란 하트는, 커다란은 몸을 크게 만들어서요. 사랑해, 사랑해, 사랑해. 소리도 크게 얘기해 주시는 거고요. 자그마한 하트를 사랑해, 사랑해, 사랑해. 요거를 좀 속삭이듯이 해달라고 주문을 하시면 됩니다. 자, 이거 음악에 맞춰서 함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준비, 야, 시작! 무릎 치고 손뼉 치고 무릎 치고 손뼉 치고 하트를 만들자. 한 번 더. 무릎 치고 손뼉 치고 무릎 치고 손뼉 치고 하트를 만들자. 커다란 커다란 하트 사랑해, 사랑해, 사랑해. 자그마한 하트는 사랑해, 사랑해, 사랑해. 하트를 만들자. 예! 자, 이렇게 하트를 만들자를 하시고 나서는요, 그 다음에는 우리가 1탄에서는 엄지와 검지로 바꿔를 했었잖아요. 2탄에서는요, 엄지와 애지로 바꿔를 하시는 겁니다. 자, 그래서 우리 대상자분들한테 얘기할 때는요, 아빠 손가락이랑 막내 손가락이라고 얘기를 하시면 더 쉽게 받아들이실 수 있겠죠. 자, 이거를 바꾸시는 거예요. 바꿔. 다시 한 번 더 바꿔. 다시 한 번 더 바꿔. 바꿔. 자, 이거는요, 노래를 따르릉에 맞춰서 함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준비, 야, 시작! 따르릉 따르릉 비켜나세요. 자전거가 나갑니다. 따르르르르. 저기 가는 저 사람 조심하세요. 우물쭈물 하다가는 큰일 납니다. 자, 이렇게요. 입손 불기 세 번째 하트를 만들자. 네 번째 아빠랑 막내 바꿔 따르릉 한번 해봤습니다. 대상자분들한테요, 가장 중요한 거는 반복이에요.
2단계를 시작했다고 해서 1단계를 안 하시는 게 아니라 1단계도 꾸준히 하시면서 2단계도 반복이 돼서 자기들이 잘한다고 생각하시면 더 재밌어 하세요. 그래서 반복을 많이 해주시고요. 그렇다고 이것만 오래 하는 게 아니라 가실 때마다 회차별로 조금씩 늘려주시는 게 훨씬 더 효율적이랍니다. 자, 오늘은요 여기까지고요. 이상 공부하는 김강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